아무리 잘 먹고 운동하고 모든 것을 올바르게 해도 다리가 약해지는 이유에 대해 의문을 가져본 적이 있습니까? 발걸음이 더 가파르게 느껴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의자에서 일어서는데 예전보다 시간이 조금 더 걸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단순히 노화 때문일까요? 아니면 당신을 미묘하게 해치고 있는 다른 요인이 있을까요? 여기서 당신은 놀랄 수도 있습니다. 항상 당신이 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이미 그것이 얼마나 나쁜지 깨닫지도 못하고 그것을 하고 있습니다. 대다수의 노인들은 매일 조용히 실수를 저지르며 과일이 건강하고 자연적이며 좋다고 평생 들어왔기 때문에 올바른 결정을 내리고 있다고 확신하면서 그것을 합니다. 사실 대부분의 과일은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아무도 말하지 않는 현실입니다. 모든 과일이 노인에게 적합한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우리가 매주 아무 의심 없이 섭취하는 일부 과일은 점차 다리를 약하게 만들고 무릎 통증을 유발하며 관절 염증을 악화시키고 걷기를 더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건강하다고 홍보되는 과일이 실제로 당신의 이동성, 균형 및 다리 근력을 해칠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은 변하고 순환이 약해지고 신진대사가 느려지며 과거에 우리에게 유익했던 음식들이 이제 우리를 미묘하게 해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일부 과일은 그렇습니다. 그것들은 순진해 보일 수 있습니다. 달콤한 맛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혈당 수치에 영향을 미치고 관절 염증을 유발하며 다리를 약하게 만드는 많은 산, 탄수화물 및 기타 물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가장 나쁜 것은 무엇일까요? 그 피해는 점진적이고 미묘하며 어느 날 짧은 산책 후 종아리의 날카로운 통증, 지속적인 허벅지 통증 또는 무릎의 이상한 뻣뻣함을 경험하기 전까지는 감지할 수 없습니다. 오늘 60세 이상의 모든 노인이 피해야 할 가장 치명적인 7가지 과일을 공개할 것입니다. 특히 다리를 장기적인 손상, 통증 및 약화로부터 보호하고 싶다면 말이죠. 아무리 무해해 보여도 이 과일 중 어느 것도 그렇지 않습니다. 진실을 알게 된 후에는 과일 접시를 다시는 똑같이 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힘을 소중히 여기고 안정적이고 강하며 통증 없는 다리를 유지하고 싶다면 끝까지 저와 함께 하십시오. 당신의 몸은 이 경고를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시작하기 전에 잠시 기다려주세요. 건강에 관심이 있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고 알림을 켜세요. 아무도 말하지 않는 진실을 여기서 밝혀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다면 당신이 저와 함께하는지 알고 싶습니다. 이 비디오가 당신에게 공감한다면 댓글 섹션에 1을 입력하세요. 그렇지 않다면 0을 입력하세요. 당신의 목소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지 못할 것입니다.
목록의 첫 번째 과일에 대해 논의하는 것으로 시작합시다. 그것은 염증을 줄이는 능력으로 칭찬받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노인에게는 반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파인애플에 대해 논의합시다. 파인애플, 첫 번째 과일이자 침묵의 정보 수집가는 500단어를 썼습니다. 파인애플, 기후는 열대성입니다. 즙이 많습니다. 활력을 줍니다. 그리고 브로멜라인이라는 물질 때문에 수년 동안 천연 항염증제로 칭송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여기 반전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파인애플이 지식을 줄인다고 생각하지만 노인에게는 조용한 원인일 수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파인애플에는 강한 산과 천연 설탕이 있습니다. 게다가 그 설탕은 보이는 것만큼 무해하지 않습니다. 특히 60세 이상이라면 더욱 그렇습니다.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의 혈관은 더 섬세하고 민감해집니다. 그것들은 더 이상 설탕 증가에 똑같은 방식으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파인애플은 장점에도 불구하고 혈액에 강력한 천연 설탕을 제공합니다. 그것은 어떻게 작동할까요? 혈당 수치를 빠르게 올립니다. 그 급증의 결과로 다리, 발, 근육에 혈액을 공급하는 작은 혈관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순환이 악화되면서 다리에 도달하는 산소가 줄어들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무엇을 초래하는지 아십니까? 통증, 피로, 부종, 짧은 산책 후 다리에 그 둔하고 무거운 통증이 있습니다. 무릎에 뻣뻣함을 느끼며 서 있습니다. 하루 종일 앉아 있었는데도 갑자기 발목이 아픕니다. 더 있습니다. 파인애플은 산성입니다. 달콤할 뿐만 아니라 그 산은 관절 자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미 염증이나 관절염이 있다면 발목, 엉덩이, 무릎에 이미 타오르고 있는 불을 연료처럼 태웁니다. 어떤 사람들은 파인애플을 섭취한 후 다리가 무겁게 느껴진다고 말합니다. 마치 힘이 점차 사라지는 것처럼 말이죠. 또한 약물, 특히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이라면 또 다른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잘 알려진 효소 브로멜라인은 특정 약물과 상호작용하여 너무 강하거나 충분히 강력하지 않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위험한 측면은 이것입니다. 파인애플에는 눈에 띄는 심각한 부작용이 없습니다. 명확한 징후나 즉각적인 통증이 없습니다. 오히려 점차 스며들어 결국에는 예전처럼 움직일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가장 슬픈 부분도 그렇습니다. 대다수의 노인들은 건강을 위해 섭취하는 과일이 다리에 매년 경험하는 약화에 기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파인애플을 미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특히 지속적인 다리 통증이나 설명할 수 없는 부종을 겪고 있다면 충분히 알고 말해야 합니다. 손상은 미묘하지만 진짜입니다. 자, 항염증 특성을 가진 파인애플이 노화된 다리에 이렇게 나쁠 수 있다면 다음 과일은 어떨까요? 그것은 유연합니다. 맛있습니다. 근력과 칼륨 수치를 높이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을 속일 수도 있습니다. 바나나에 대해 논의합시다. 두 번째 과일 바나나. 근육의 사기꾼. 부드럽고 달콤하며 칼륨이 풍부합니다. 바나나는 훌륭한 음식입니다. 에너지를 제공하고 경련을 예방하며 근육에 이롭다고 합니다. 그러나 노인에게는 상황이 다릅니다. 천연 설탕과 빠르게 소화되는 탄수화물이 바나나에 풍부합니다. 이것은 식사 직후 혈당 수치가 상승하고 그것이 자주 발생하면 몸이 인슐린에 저항하기 시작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혈액 흐름이 약해집니다. 염증이 증가합니다. 당신의 다리도 고통받습니다. 그 결과 걷거나 계단을 오를 때 둔한 통증, 식사 후 다리의 무거움, 종아리의 뻣뻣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게다가 바나나는 특히 신장 문제가 있는 경우 더 많은 체액을 보유하게 만듭니다. 이것은 관절 뻣뻣함, 발 부종, 발목 부종을 초래합니다. 그 효과는 조용합니다. 당신은 그것들이 당신의 근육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믿고 그것들을 먹습니다. 대신 그것들은 점차 당신의 힘을 고갈시킬 수 있습니다. 가장 나쁜 부분은 다음에 옵니다. 즉시 당신을 강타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바나나를 먹는 것은 움직임을 더 어렵게 만들고 더 많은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접시에 있는 과일을 고려하십시오. 다리가 무겁거나 아프거나 부어오르는 것을 자주 경험한다면 바나나는 처음 보이는 것만큼 친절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더 작은 것이 이것을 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바나나는 근육을 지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작고 매력적이며 순진해 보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당신의 관절을 타오르게 할 수 있습니다. 포도에 대해 논의합시다. 세 번째 과일, 포도. 작은 과일, 상당한 염증 효과, 포도. 그것들은 순진해 보이고 작고 즙이 많고 간식으로 먹기 쉽습니다. 또한 심장 건강에 좋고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며 뛰어난 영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것을 알지 못합니다. 노인들은 포도를 먹을 때 가벼운 다리 통증, 뻣뻣함 및 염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포도에는 과당이라는 물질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물질은 고농도에서 해로울 수 있으며 간에 직접 흡수되는 설탕이며 간이 완전히 처리할 수 없을 때 지방과 요산으로 변합니다. 실제 손상은 그때 시작됩니다. 특히 발가락, 발목, 무릎에서 그렇습니다. 요산은 관절에 축적됩니다. 그것은 간헐적인 작열감과 부종 통증을 유발합니다. 가벼운 걷기조차 어렵게 만드는 그 끊임없는 통증 말입니다. 한해 엄지발가락에 찌르는 듯한 통증을 느껴본 적이 있습니까? 종아리에 예상치 못한 뻣뻣함을 느껴본 적이 있습니까? 한 줌의 포도처럼 사소한 것이 요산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게다가 그것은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당신의 몸의 만성염증도 과당에 의해 유발됩니다. 이것은 더 느린 움직임, 증가된 압력 및 뻣뻣함을 수반합니다. 포도는 또한 과식하기가 너무 쉽습니다. 그것들은 간식으로 먹기에 충분히 작습니다. 무겁지 않습니다. 하지만 깨닫기도 전에 두세 컵을 소비하게 됩니다. 게다가 설탕은 빠르게 축적됩니다. 그러므로 포도가 건강한 간식처럼 보일지라도 나이가 들면서 다리를 미묘하게 약화시키고 유연성을 줄이며 덜 편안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그 달콤함 뒤에 무엇이 숨겨져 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정기적으로 포도를 먹고 뻣뻣함과 부종이 증가하고 있다면 포도 외에도 해로울 수 있는 다른 맛있는 과일이 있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풍성하고 활기차며 수분 공급 능력으로 유명합니다. 그러나 속지 마십시오. 맛은 물 같지만 안에서는 설탕처럼 작용합니다. 수박에 대해 논의합시다. 네 번째 과일은 수박, 가짜 수분 공급제입니다. 수박, 가볍고 활력을 주며 수분 공급과 여름의 상징입니다. 이 물 많은 과일이 당신의 다리를 미묘하게 손상시킬 수 있을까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이 수박이 수분을 유지하는 좋은 방법이라는 데 동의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느껴지고 칼로리가 적으며 주로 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비밀이 있습니다. 수박의 혈당 지수는 매우 높습니다. 이것은 사탕처럼 혈당 수치를 빠르게 올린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게다가 노인들은 그러한 잦은 혈당 급증으로 인해 특히 다리에 심각한 피해를 입습니다. 분석해 봅시다. 혈당 수치가 빠르게 상승하면 몸은 인슐린을 방출합니다. 그러나 노화된 몸에서는 인슐린이 제대로 조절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특히 순환이 불충분한 곳에서 염증을 초래합니다. 어디에 나타날까요? 종아리, 발목, 무릎. 식사 직후 다리 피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짧은 산책 시 둔한 불편함, 발목 주위에 이상하고 지속적인 부종.
계단 오르기가 산을 오르는 것처럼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수박은 가벼운 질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에서는 매력적인 함정처럼 작용하여 다리를 부드럽게 약화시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즙이 많고 상쾌하기 때문에 많이 먹습니다. 한 조각이 두 조각, 세 조각이 됩니다. 더 많은 설탕, 더 많은 스트레스, 염증 증가. 오해의 소지가 없습니다. 당신은 물을 마신다고 생각합니다. 대신 혈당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순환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 결과 당신의 다리는 고통받고 있습니다. 수박은 실제로 노인의 수분 공급에 도움이 될까요? 아니면 한입 한입이 움직임의 불편함을 미묘하게 증가시킬까요? 접시에 있는 수박이 불규칙하고 다리가 최근에 더 피곤하게 느껴졌다면 다시 생각할 때일 수 있습니다. 비타민C와 건강과 관련된 과일로 넘어갑시다. 주스, 면역력 강화 음료, 아침 식사에 모두 포함됩니다. 그러나 노인들은 관절의 산성 공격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렌지에 대해 논의합시다. 오렌지는 다섯 번째 과일, 관절에 대한 산성 공격입니다. 오렌지는 똑똑합니다. 새로운 향기가 납니다. 또한 주스, 건강보조제, 아침 식사 접시에 어디에나 있습니다. 그들은 비타민C 때문에 면역력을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그러나 오렌지는 노인, 특히 60세 이상에게는 불쾌한 현실을 숨기고 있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관절이 싫어하는 산이 그 감귤류의 광채 뒤에 있습니다. 오렌지에는 감귤류가 풍부합니다. 그것은 정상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특히 당신의 몸이 이미 염증, 뻣뻣함 또는 관절염과 싸우고 있다면 조용한 관절 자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일어났을 때 무릎의 점진적인 뻣뻣함, 지속적인 고관절 통증, 오랫동안 앉아있은 후 다리의 불편한 감각, 이동성 감소 및 부종 증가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단순히 노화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매일 아침 오렌지 주스를 마시는 그 건강한 습관이 당신이 예방하려는 바로 그 통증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실제로 일어나는 일입니다. 오렌지의 구연산은 위를 넘어선 효과를 가집니다. 그것은 당신의 혈류로 들어가 관절의 섬세한 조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과일의 천연 설탕과 혼합될 때 혈당 변동을 유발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무엇일까요? 몸 전체에 염증이 생깁니다. 무릎, 발목, 종아리로 퍼지는 염증으로 인해 매 걸음이 조금 더 무겁고 고통스럽게 느껴집니다.
아시다시피 오렌지는 젊은 사람에게는 해롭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노화된 관절과 느린 순환을 가진 노인에게는 그 효과가 미묘하게 발달합니다. 가장 어려운 점은 당신이 자신에게 이롭다고 믿으며 그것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렌지는 오랫동안 건강과 관련되어 왔지만 이제 당신은 그것들이 당신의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은 무엇일까요? 다음 과일은 깔끔한 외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녹색, 아삭하며 설탕이 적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안전한 선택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담의 경련, 뻣뻣한 무릎, 아픈 엉덩이를 초래할 수 있는 것을 숨기고 있습니다. 이제 녹색 사과에 대해 논의합시다. 여섯 번째 과일인 녹색 사과는 다리 통증의 숨겨진 원인입니다. 아삭하고 깨끗하고 유기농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특히 노인들은 덜 달콤한 맛 때문에 그것들을 더 건강한 선택이라고 믿습니다. 건강하고 저당 간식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것을 알지 못합니다. 녹색 사과는 미묘하게 티로 뻣뻣함 및 다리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사과산과 숨겨진 천연 설탕이 두 가지 위협입니다. 먼저 사과산에 대해 논의합시다. 녹색 사과는 이 산에서 신맛을 얻습니다. 게다가 젊은 사람에게는 훌륭하지만 노화된 소화에는 불쾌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장벽은 나이가 들면서 더 민감해집니다. 게다가 사과산은 몸에 들어가면 관절을 포함한 조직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사과를 먹은 후 일부 노인들은 심한 고관절 또는 허벅지 통증을 겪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발의 가벼운 열감이나 무릎의 뻣뻣함을 경험합니다. 시간이 걸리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산이 축적되고 통증이 자주 발생합니다. 이제 설탕에 대해 논의합시다. 녹색 사과는 빨간 사과만큼 달콤하지 않더라도 여전히 천연 설탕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그 설탕은 느린 신진대사를 가진 노인들의 혈당 변동을 유발합니다. 당신의 종아리는 피곤할 수 있고 다리는 밤에 경련을 일으킬 수 있으며 아침에 뻣뻣함을 경험하거나 계단을 오를 때 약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장 어려운 점은 녹색 사과가 간식으로 또는 심지어 잠자리에 들기 직전에 생으로 자주 섭취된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몸은 지속적으로 그것들에 의해 영향을 받습니다. 그것들은 매우 건강하고 순수해 보입니다. 그러나 녹색 사과는 노화된 몸에 미묘하게 걷기를 더 어렵게 만들고 관절을 뻣뻣하게 하며 담을 더 불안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과일이 이럴 수 있다면 열대적이고 풍부하며 매우 달콤한 과일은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과일, 진정한 설탕 폭탄인 망고에 대해 논의합시다. 망고, 일곱 번째 과일, 관절에 대한 설탕 폭발. 망고, 즙이 많고 부드럽고 사탕 같습니다. 거의 모든 사람들이 이 과일을 좋아했습니다. 특히 여름철에는요. 하지만 여기 진실이 있습니다. 망고는 관절 약화와 다리 통증이 있는 노인에게 가장 해로운 과일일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많은 양의 천연 설탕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소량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혈당을 급격하고 빠르게 상승시킬 상당한 설탕 충격을 말하는 것입니다. 활동적이고 30세 미만이라면 몸은 종종 그 상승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60세 이후에는 신진대사가 변합니다. 그 설탕 러시는 인슐린 급증과 그에 따른 급락을 유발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일어날 때마다 몸은 관절 깊숙이, 특히 발목, 엉덩이, 무릎 주변의 부드러운 조직에 염증을 생성합니다. 특히 신경 문제가 있는 경우 발가락의 작열감, 사라지지 않으면 따끔거림, 저녁에 발 주위의 부종 또는 다리에 서서히 무거워지는 느낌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망고는 맛이 가볍고 신선하게 느껴지며 큰 식사처럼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더 많은 양을 섭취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면 더 나빠집니다. 하지만 그것이 요령입니다. 가벼움의 느낌은 몸과 관련이 없습니다. 설탕이 그것을 반응하게 만듭니다. 게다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설탕은 관절 통증, 느린 걷기, 불안정한 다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많은 노인들이 망고를 천연의 즐거움이라고 생각하고 섭취합니다. 또한 천연입니다. 그러나 천연이 항상 약한 순환과 노화된 관절에 안전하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이제 전체 그림을 보셨습니다. 건강상의 이점으로 칭송받음에도 불구하고 7가지 과일은 60세 이상에게 부정적인 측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일부 과일은 반대 효과를 가집니다. 그것들은 강하고 튼튼한 다리를 촉진하고 관절 통증을 줄이며 염증과 싸웁니다. 다음으로 치료적 대안과 노인들이 대신 먹어야 할 것에 대해 논의합시다. 이제 피해야 할 과일을 알았으니 먹을 수 있는 것에 대해 논의합시다. 적절한 과일을 먹는 것은 단지 배고픔을 채우는 것 이상을 합니다. 그것들은 당신의 몸을 치유합니다. 먼저 베리에 대해 이야기합시다. 블랙베리, 라즈베리, 블루베리 등 이 작은 과일들은 강력한 항염증제입니다. 그것들은 혈당에 온화하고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며 설탕이 적습니다.
무엇보다도 그것들은 특히 다리의 순환을 증가시킵니다. 그것들은 더 쉬운 이동성을 촉진하고 뻣뻣함과 싸우며 부종을 줄입니다. 다음은 체리지만 적당히 먹어야 합니다. 사실 체리는 요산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어 통풍과 관절 통증 발작의 가능성을 줄입니다. 그것들은 아픈 관절과 무릎이나 발가락의 작열감을 완화합니다. 한 줌의 체리, 많지 않은 양으로 상당한 완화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아보카도입니다. 그것은 실제로 과일입니다. 또한 건강한 관절에 가장 좋은 것 중 하나입니다. 왜 그럴까요? 몸 안의 염증을 줄이고 관절을 완화하는 좋은 지방이 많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혈당 변동 없이 꾸준한 에너지를 제공하면서 인슐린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소화하기 쉬운 것을 찾고 계십니까? 파파야를 시도해보세요. 이 부드러운 열대 과일에 있는 효소는 염증을 줄이고 소화를 촉진합니다. 노화된 관절에 부담이 적고 위에 순합니다. 또한 소량의 섬유질이나 단백질과 함께 배를 먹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것들은 지나치게 달지 않으면서 미묘한 단맛을 제공합니다. 그것들은 다리에 과도한 부담을 주지 않고 몸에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당신의 몸에 반대되는 것이 아니라 이 과일 각각은 그것을 지지합니다. 그것들은 불편함을 유발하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당신을 부어오르게 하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당신의 몸이 추구하는 활력, 균형, 평온을 달성하도록 돕습니다. 단지 과일을 먹는 것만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것은 당신의 나이에 맞는 적절한 것을 고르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몸에 적합한 과일, 그리고 의식적으로 그런 결정을 내릴 때 그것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더 단단한 발걸음, 더 차분한 움직임, 더 맑은 아침. 마지막으로 몇 가지 마무리 말, 지혜의 말, 그리고 당신을 위한 특별한 메시지로 결론을 내줍시다. 여기까지 읽었다면 한 가지가 나에게 말해줍니다. 당신은 당신의 미래, 당신의 힘, 그리고 당신의 건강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당신이 이것을 분명히 듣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변하기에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아직 회복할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만이 이런 일을 겪는 것이 아닙니다. 나이가 드는 것은 어렵습니다. 통증, 뻣뻣함, 넘어질까 하는 두려움이 점차 찾아옵니다. 게다가 그것들은 때때로 당신의 몸이 사라지고 있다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현실이 있습니다. 극단적인 조치를 취하는 대신 현명하고 작은 조정을 통해 주도권을 잡을 수 있습니다. 한 끼 식사, 한 과일, 그리고 한 번에 한 가지 결정.
오늘 논의한 과일은 해롭지는 않지만 더 이상 당신의 건강에 가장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드는 것이 포기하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더 똑똑해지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의식적으로 식사하고 힘, 순환 및 관절을 촉진하는 음식을 선택하기 시작하면 변화를 느낄 것입니다. 덜 불편하고 더 유연하며 더 부드러운 아침, 그리고 더 가벼운 발걸음. 그것이 이 자선 사업의 목적입니다. 두려움이나 제한이 아닙니다. 이제 당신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오늘 무엇을 배웠고 어떤 변화를 만들 준비가 되었는지 아래 댓글 섹션에 알려주세요. 우리 모두는 공유할 때 성장함으로 서로 돕시다. 이 비디오가 도움이 되었거나 약간이라도 당신의 눈을 뜨게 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을 바꿀 수 있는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을 클릭하세요. 알림을 켜세요. 떠나기 전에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1을 입력하세요. 그렇지 않다면 0을 입력하세요. 당신의 댓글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강인하고 관찰력을 유지하며 당신의 독립성은 당신의 다리에 의해 지탱된다는 것을 결코 잊지 마세요.